허창은 양주 회계군 출신 요족으로 구장현에서 반란을 일으키며 스스로 양명 황제라 칭했고 자신의 아들 허소와 함께 여러 현들을 선동하여 1만에 이르는 무리를 모은 다음 주변 지역을 돌며 노략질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허창이 반란을 일으킨 해는 희평 원년이기 때문에 그는 황건적의 선배격인 인물로 볼 수도 있고, 우리는 이를 통해 황건적의 난이 발생하기 훨씬 전에도 이미 한나라에 대한 민심이 매우 악화된 상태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한나라 조정에서는 양주자사 장민, 단양태수 진인을 보내 이들을 토벌하려 하였고, 우리가 잘 아는 인물도 전쟁에 참가하는데 그는 바로 젊은 나이의 손견으로, 손견은 군의 사마로 임명된 뒤 뛰어나고 용맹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 1000여 명의 병사를 얻은 다음 주운의 군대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허창의 군대와 장민의 한나라 군대가 격돌하였는데 첫 전투에서는 한나라 군대가 승리하였으나 허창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세력을 회복한 뒤 끝까지 한나라 군대에 맞섰고, 이로 인해 172년부터 시작된 전투는 174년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민의 분투와 손견의 활약으로 마침내 한나라 군대가 승리하였고 전투에서 패한 허창, 허소 부자는 죽임을 당하니 이로써 허창의 천하는 막을 내립니다. 허창은 정사 삼국지와 달리 자치통감과 후한서에는 이름이 허생으로 나오며 정사 삼국지에서는 스스로 양명 황제를 칭했다고 나오지만 후한서에서는 월왕이라 칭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정사 삼국지에서는 반란을 주도한 인물이 허창으로 묘사되지만 후한서에서는 허창의 아들인 허소가 스스로 대장군이라 칭하고 부친인 허창을 월왕으로 삼은 뒤 반란을 주도한 것으로 묘사됩니다. 또한 손견은 허창 토벌전에서 큰 활약을 하였기에 전투가 끝난 뒤 양주자사 장민은 그의 공상을 열거해 상소를 올렸고, 이에 조정에서는 손견에게 염덕승의 관직을 하사했다고 합니다. 궐선은 서주 하비군 출신으로 그는 한나라가 쇠퇴하긴 했지만 아직 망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따르는 수천 명의 무리를 모은 다음에 대담하게도 스스로 천자라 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궐선은 자신만의 세력을 갖추고 있었기에 당시 서주목이었던 도겸은 궐선을 토벌하기는커녕 오히려 그와 힘을 합쳐 노략질을 일삼았는데 연주 태산군의 화염과 비현, 연주 임성군이 그 타겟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연주목의 자리에는 조조가 앉아 있었기 때문에 궐선은 도겸과 함께 조조의 영토를 침공하여 피해를 준 것이었고, 이는 훗날 조조가 서주에서 대효도를 하게 되는 계기 중 하나가 됩니다. 이후 도겸은 궐선을 죽여버리고 그의 세력을 흡수하였는데, 도겸 입장에서 천자를 자칭하는 궐선의 존재는 시한폭탄이나 마찬가지였기도 했고, 아니면 도겸은 애초부터 궐선을 이용해 먹고 팽하려 했던 걸지도 모릅니다.
송건은 양주 농소군 부안현 출신으로 중평 원년에 변장과 한수의 난이 일어나 양주 지역 일대가 혼란에 빠지자 그 틈을 타 스스로 하수평한왕이라 칭하며 부안에서 자신을 따르는 무리를 불러 모아 연호를 고치고 대관을 두어 자신만의 나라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송건이라는 인물이 웃긴 것이 그는 오직 현 하나만을 차지한 채 왕이라 자칭한 것이라 지금으로 치면 동장이 독립하여 나라 하나를 세운 거나 마찬가지였는데도 불구하고 규모와 맞지 않은 관직 체계를 갖춰 승상의 관직까지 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송건은 30여 년 동안 자신의 나라를 평온하게 유지하였는데 이는 송건이 대단한 인물이라 그런 것은 아니고 부안현 자체가 변방인 양주 지역 내에서도 변방 지역에 속했기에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조가 본격적으로 양주 지역을 평정하려 하면서 송건의 안락한 생활은 위협을 받기 시작하였고 건안 19년 조조는 하후연에게 명하여 송건을 토벌하라 명합니다. 그래서 송건은 하후연을 위시한 장합, 장기 등의 쟁쟁한 위나라 인물들과 전쟁을 치렀는데 그래도 단 한 개의 현의 군사로 위나라 군대를 한 달 남짓 막아내는 투지를 보여줬으나 결국 하후연의 군대에게 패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송건은 앞서 나온 허창, 궐선보다 양심은 있었던 것이 스스로 황제를 칭하진 않고 왕으로 만족했기 때문입니다. 부자에 따르면 송건은 소를 잡아서 구슬했다고 하며 최후에는 스스로 몸에 불을 질러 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허창, 궐선, 송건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